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독자께서 나리타 골프는 어떻게 이용하는지 궁금해 하셔서 오늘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리타는 일본의 국제공항입니다. 그리고 치바라든지 나리타 그리고 저기 도쿄 쪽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꼭 걸치는 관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가장 저렴한 비행기를 추천해 드릴게요. 진에어입니다. 여섯 시 사십오 분 비행기를 이용을 하시고요. 어, 나리타에는 아홉 시 이십 분에 도착을 합니다. 자, 여기에서 서두르셔야 됩니다. 렌트카를 잡으셔야 되는데요. 첫날 그 꼭 골프를 치기 위해서는 그 렌트카를 잘 이용을 하셔야 돼요. 나리타 공항에는 세 개의 터미널이 있어요. 제일, 이, 삼 터미널이 있고, 일 터미널에서는 대한항공, 아시아나 이런 항공들이 내리는 그 터미널입니다. 물론 여기 진에어도 일 터미널이에요. 제이 터미널에는 이스타항공과 티에이항공, 그리고 삼 터미널에는 그 제주항공이 이쪽에서 그 내리니까 그 터미널이 다 다르다는 사실 이해를 해 두시고요. 제일 터미널에 혹시 도착을 하시면은 그 로비에서 나와서 그 꼭 렌트카 찾으실 때 Visitor Service Center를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. Visitor Service Center, 자, 여기 찾으셔서 그 렌트카 카운터로 가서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. 물론 송영버스가 따로 옵니다. 제이 터미널에서는 그 아시아나 이스타 항공 편이고요. 여기도 이제 도착 로비에서 공항 카운터로 바로 이동하셔서 그 탑승이 가능해요. 여기 렌트카 찾는 것은 이쪽도 그렇게 그 간단하게 찾을 수 있으니까요. 터미널만 잘 선택해서 그 예약을 하시고 여섯 시 사십오 분 비행기 타셔서 꼭 그 열한 시 전까지는 렌트카로 출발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목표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나리타 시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 세 군데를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첫날 골프 주로 요 세 군데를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십이 킬로미터에 떨어져 있는 한 육만 원대 오크힐스 컨트리 클럽은 라쿠텐고락 평점으로 사 점 일이고요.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그리고 십이 킬로미터 마찬가지로 떨어져 있는 이십이 분 거리에 오만 원대 글렌오크스 컨트리 클럽도 라쿠텐고라 사 점 영, 그리고 여기 그 삼 점 팔 킬로미터, 삼 점 팔 평점을 맞은 여기 삼 번 골프장, 요 세 군데 골프장 중에서 이제 이용을 하시면은 열두 시 안에 도착하셔서 그 첫날 골프를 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호텔도 일 박에 한 칠만 원, 팔만 원이면은 그 숙박하실 수 있고요. 이 인 기준으로 다음날 조식까지 드실 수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.
어, 이 일차와 삼 일차에는 나인홀이라든지 십팔 홀을 더 추가를 해서 골프를 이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 있는 골프장 이용하셔도 되고요. 여기에 있는 세계 골프장 중에서도 또 이용을 하셔야 돼, 이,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. 이글 그 레이크 골프 클럽 같은 경우도 굉장히 가깝습니다. 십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죠. 육만 원 정도 이십 분 거리고요. 사와라 컨트리 클럽 여기도 이십칠 킬로미터 삼십오 분 거리입니다. 육만 원 초반대. 아코디아 그 유명한 데죠. 그 골프 클럽 여기도 이십 킬로미터 내에서 운영을 할 수 있고, 스카이웨이 골프 클럽도 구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. 육만 원 정도. 특히 여기 삼 번 아코디아 같은 경우는 사만 원입니다. 십팔 홀 치는데 사만 원. 나인홀이 아닙니다. 십팔 홀이에요. 그래서 이 정도에서 치면은 그 세 개 골프장 십팔 홀씩 세 군데 들려도 여기 이십만 원이 채 안 됩니다. 십오만 원이면 칠 수 있어요. 저렴한 데 가시면은. 여기도 오만 원이죠. 여기도 오만 원이죠. 그래서 여기 골프 코스는 굉장히 저렴해요. 여기에 나와 있는 열 개 이상의 골프장이 전부, 어, 삼 일 동안에 십오만 원에 오십사 홀 이렇게 칠 수가 있고요. 여기에다 나인 홀, 십팔 홀 더 이 일차와 삼 일차는 더 치실 수가 있으니까 충분히 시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나리타 골프 어쩌셨어요? 멀리 그 도쿄 시내 쪽으로 가셔서는 관광을 하시고, 나리타 시 쪽으로 이용을 하셔서는 이런 골프 여행을 같이 겸하시면은 우리 나리타 방금 구독자분께서 요청한 그런 요청사항이 충분히 충족이 될 것 같아요. 괜찮으시죠? 구독자분들께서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